무 시래기 부드럽게 하는 방법. 시래기 껍질을 벗긴다. 냉동고에 여러 번 얼렸다.
녹였다 반복하면 질긴 무 시래기가
부드러워집니다. 식이섬유와 비타민,
미네랄, 칼슘 등이 풍부하고 그중 식이섬유가 특히 많은 무 시래기예요.
나물, 찌개, 국, 밥, 죽 다양한 요리에 사용해요.
등. 시래기는 푹 삶아 무렸다가 요리해야
부드럽고 맛이 있어요.
혹시 구입할 때는 줄기와 잎이 연한 걸로 고르세요.
구독은 무료예요. 푹 부탁해요.